안경을 여기다 넣을 수 있어?
그렇다는데?
넣어봐봐. 넣을 수 있으면 내 선글라스 여기다 넣어봐.
아, 귀찮다. 그래, 이렇게 하면. 이렇게.
아, 좀 두꺼, 두꺼워졌네.
공부야 깡사 나오면 줄게. 정,
네.
나 일단 가져가 본다.
제발 나오길 바라네. 제발.
그 궁극상자에서 무기도 나와?
음. 거기서 사, 그 뭐냐, 세그? 무기도 나오잖아.
세네?
아, 아, 세는가?
그치?
왜 했어?
어, 짱 컸다.
또 정령이고.
이번에. 이번엔 진짜
좀
몸살살.
짱
아파 보이는데, 이번 거는?
어, 얘네들
아, 개 아프겠다.
어, 얘 좀 세 보이는데?
세 보이는데?
응.
왼쪽으로.
어.
가이신을 먹는다.
바로 가?
야, 타장도. 음, 바로 와.
찾아주세요.
아, 맞다, 맞다.
정령
사생 줬어?
정령 오 분 찍어줘?
오 번 찍을게.
오케이.
응.
감사합니다.
바퀴 두 명 일 번 찍는다. 가자. 돌진.
나 팔십에 먹었어. <laughs>
오 번 가요.
오, 저, 힐 대박.
아홉.
오다. 나 아파, 나 아파, 나, 아우.
뭐, 너 안, 그거 안 돼?
오 깨졌어.
나 보호야?
오 번 띄울게. 오 번 가.
뭐?
정령 살려! 살려! 와, 신속 터지는 거 보소?
계속 오 번 가요. 와, 씨발.
제 저주다.
쟤 저주다.
나이스.
안 보인다.
조심해.
오 번 보낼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해.
아까 두 번 빠졌어. 올라.
오 번 가자.
몰라.
한번 가라, 가라, 가라.
아, 한타가 모자라.
아, 존나 안 죽네. 한 대가 모자라다.
너무 아프다.
네.
아파, 아파.
와, 뭐냐?
우와, 붕어 갑자기 부활 중?
응,
한번 버틸게.
응.
잘 부탁해.
저주?
저주?
붕어 인증하면 바로 철벽?
아이고, 같이 썼다.
괜찮아, 괜찮아.
내려갈까?
이거 좀 풀- 풀면 돼.
내려오는?
내려와요, 저. 그냥 내려갈게.
어, 요,
건팡이 광역 때문에 너무 아파.
여기 너무
자, 잘리지 말고. 이 번 어디
와, 얘네 이제 뭐야, 살성, 살박스들 진짜.
불싸?
네, 템 좋아.
여다, 여다 먹어야 돼.
일 번 가자. 아, 템 존나 좋네.
그래서 항상 판대 많으면은, 뭐냐, 느바람 항상 틀리잖아요.
일 번.
아, 불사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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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응, 응, 전복.
오 번 돌아온다, 저주.
아우.
응,
사 번이 위에 있어서 저거.
나 팅이야?
응,
나 팅에 빠졌어.
응.
자, 오 번 물게요.
굴렸어. 오 번 가봐.
오 번 가.
그렇지?
삼 번.
삼 번 가. 사 번 떨어질 거야. 사 번 굴릴게.
사 번 떨어졌어.
삼 번 때리지 말자.
사 번 굴렸어.
일 번 가자. 치우 못 때린다, 이번에도.
오케이, 오케이.
수요는 안 죽나 봐.
어이씨.
이게 참 똑같으면 이럴, 할 일이 없는데.
도령만 지, 도령 지었어.
나 점사다.
음,
오 번 나온다.
얘네, 얘네 스킬 따로 돌리거든?
저 오면 저도 있어. 내가 일 번 밀자.
침묵.
음.
쟤네 그거 있나 본데요?
해봐. 어, 신석 있어, 신석.
옛날 무기?
어, 옛날 문제.
신사.
오 번 거의 다 왔다.
음.
우리 그냥 계속 돌아.
언니 떴어?
와, 침묵
삼, 사, 이, 사랑 계속 돌고, 오
언니 떴어?
엄청 잘 걸리신다?
번 저도 이제 쓴다.
어, 언니 지금 무빙 중이야? 응.
수빈이 굴릴 수 있을 때 얘기해줘.
음, 나 오 초.
오프 삼 번. 이제 노충이야.
응.
와, 충이 없어서 못 풀 수도 있어.
언니 직장?
오.
악죠? 못 풀어?
언니 안 걸렸어.
언니 안 굴렀어. 나이스.
네, 나이스.
언니, 언니 떨어졌어.
이거 내 차례.
오케이. <laughs>
그 저게?
놔라. 언니 세번도 붙어있다?
헤헤, 낚시지롱. 불타 굴러. 가자.
오 번 갈게요.
오 번.
아, 거리가, 씨, 뭔데?
아, 아, 거리래.
간다!
빨리 가지 마.
불타보다
가라!
어, 간다.
꺼져!
나이스. 우와, 잠깐만, 뒤 뭐였어?
<laughs>
뭔 일이었어?
일 번 바뀌었다. 일 번 바뀌었다. 소부.
나 떴어.
나이스. 잠깐만.
응.
해가? 나 불사?
진짜? 어, 같이 넣었다. 우리 너무 잘 맞는 거 아니야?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뭐야, 언니!
오 번 소부 끊었고.
우리 존나, 진짜 미쳤나봐.
또? 네.
아, 내가 이거 스킬 볼 그게 없네.
괜찮습니다.
그냥 우리 버텨.
일단은,
어쩔 수가 없다. 우리 할 게 없어.
일단은 얘네 이거 지우고, 육 번은 도령 안 올라가 있고, 좋아. 됐어.
언니, 잠깐만.
다 지웠어, 앞에 거.
오 번 왔어, 일단.
아, 오 번 왔고, 오 번
오 번이 위에서 떨어졌어?
제 천벌이야.
응.
수비 저주 몇 초 남았어?
한 번 더 띄울게. 띄웠어. 오 번, 오 번 찌든 썼다.
어, 나, 나 아파?
오 번 가!
해라고 있어.
오 번 뛰어.
응. 어, 진짜 감사해요. 뒤집 번.
제 불사야.
응.
굴릴 때 가야겠다.
이거 다 굴릴게. 오 번 한번 가보자.
오 번 가자.
응.
아, 사 번 뭐야? 사 번. 아, 이거 거리래.
그냥
십오 미터였는데.
아,
저,
오 번 가, 오 번 가, 오 번 가. 다 골랐어.
음, 꺼져!
네. <laughs>
<laughs>
상자? 나 방어 키고 상자.
아프다. 응.
다행히도 직변이 있었어.
나 맞고 있어?
언니, 언니, 어.
차단.
일단 포칼?
응.
일단 내 거.
나 설정도 다 붙어 있거든? 나 좀 아파?
일, 일 번 그냥 물어.
해봐.
언니 불사.
누가 줄게.
응.
이거 스킬 끊어주세요. 형님 계속 일 번만
생주.
그래서
끊어주세요. 형님.
오 번 와.
속박, 이거 수빈이 먹어라.
잘하는 거.
이거 갖고.
해야 창을게.
쌍장 버프 좀 줘봐.
해야 쓰고.
내가 이 번 괴롭힐 테니까.
당장이요. 당장 사라졌어요.
응.
정합.
정합, 정합.
아, 쫓아다니지 마.
오 번은 상자 깠어.
괜찮아? 있는 거 우리가 다 먹어서.
야, 이 번, 이 번 공격 다 올린 거 다 적었어.
언니 떴다.
삼 번 충?
어, 어.
공부 힐해야겠다.
어,
나, 나 왔어?
네네네.
또 딜이 안 나서 못 하거든?
나 왔다.
충이 없어.
잠깐만.
오 번 왔다.
충이가 없어.
어,
몇 분이야, 십삼 분. 나 점사 온다.
와, 저 치목 뭔데 저렇게 잘.
음.
오 번 가자. 오 번 못 간다. 사 번 그냥 때려.
옛날 신석이라서. 방금 신석이라서.
그냥 이렇게 버티다가 또 딜빵 하자.
한번 빠졌고.
오 번 와.
근데 그 딜빵 할 때 쟤를 우리가 굴려야 되는데 굴릴 수 있을까?
아, 떠? 나 떴어?
풀었어.
아이,
오케이, 나이스.
이거 자를래.
너 불사?
예. Yeah.
해가?
멈추고,
생주.
도령 올라왔다. 도령, 도령 지어볼게.
지워줘서 아픈 스킬을 그냥 지워.
음, 도령 지었어?
오, 깨졌고.
애들 이제 다친다.
하나씩 다, 하나씩 다 쳐보는 거야, 지금.
<laughs> 아, 안 죽으니까 쳐보는 게.
우리 주보야?
어, 카투 뭐야, 카이시네리아 이러고 있겠는데?
공, 아!
일 번이야, 일 번 간다, 일 번 간다.
일 번 가자. 일 번 죽일 수 있어요.
카투 빵 먹어야겠다, 빵.
한번 직변할게, 일 번 가봐.
아, 씨, 데미지 안 나네.
좀 있으면 저도 돌아와.
아, 개 도는 거 봐.
음, 뭐네. 아, 근데 나 괴롭혀.
다 굴러, 이거 가자.
얘네 다 소리지를
일 번.
일 번.
먹어서.
일 번 한번 때려보자.
아, 거리 멀대.
아, 그러니까. 아, 어쩔 수 없다, 이거.
야, 이거 너무 미안하다. 미안해.
아니, 거리력은 어쩔 수가 없어.
아, 정령 눈치 개 보여, 이거 거리를 걸리면.
나 풀 거 없어?
근데 언니 지금 막고 있어서 못 풀 수도 있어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떡이야.
언니 일단 환생 넣어놓을게.
음,
오케이.
아우딘 먹어. 해봐.
나 점이야.
나 왜 안 돼, 이거.
나 충에 쓸게.
응, 응,
<laughs> 번개의 결박을 이럴 때 쓰는구나. <laughs>
나 띵이야.
응.
생주 올라가 있어요.
일 번 가자.
저주?
후장.
풀었어.
아, 이 새끼 또 야동 보네.
아,
아, 씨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훔친다.
나 맞다. 너 충이 없어?
음, 음.
십일 분. 우리 일 번만 계속 가요.
불, 아.
아, 진짜 한 번 먹고 졸라 때리네.
일 번 가봐. 일 번 가봐. 다 굴렀어. 일 번 가.
일 번 갈까요?
컷.
족밥냐. 오 번. 오 번 계속 눌러.
내가
소부한다. 끊었고. 이거 삼, 사 번 소부 계속 끊어줬어. 끊어줘. 나 불 내리고 올게. 사 번 또 부활한다. 끊어. 내가 끊었어.
나 아파, 이거.
음,
너 불사?
차단.
아, 일어났다.
아, 오케이. 오케이.
그냥 무시하자. 안 되겠다.
나 떴어.
도령 지었어? 도령 지었어.
충이 안 쓸게, 이제.
괜찮아.
음,
도령 지었고 괜찮아. 안 아파.
일 분 남았어요.
어.
나 이번에 이제 아껴, 아껴.
어.
음.
빼가.
아까 이번, 이번 거, 이번 거만 버티면 되는데.
정보 썼어. 나 풀 거 없다,
나이스
안 풀 수 있을 것
이제.
뭐, 나이스 뭐.
같아. 음.
철벽 미리 올려놓고요.
어.
내가 이거 사, 형님 그 있잖아요. 사 번을 삼 번 쪽으로 당겨줄 수 있어요? 이따가? 그렇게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이거 전체 광역, 전체 기절 있거든? 그거 써버리고, 그게 공격을 받지 않는 기절인데, 아마 충에 풀 거야, 얘네. 나 점사.
아마 이제 냄,
풀 거 없어.
음.
딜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데.
얘네 아마 안, 안 쓸 거야. 이따가 네임드 때 내가 한번 풀어볼 거야, 그냥.
음.
음, 얘네 일부 지금 벌어지거든?
네임드, 네임드.
나 동물 있긴 해.
오케이.
렌즈 준비해야 돼.
우리 풍. 이건 아직 신속 올리지 마세요. 저 신속 있으니까.
이거 다 굴러.
신속.
일하자. 되겠어?
굴렸어.
정지가?
가자.
맞아, 어. 뭐야, 안 쓴 것 같은데?
굴렸어. 다 굴렸어. 저기 다 굴렸어.
일 번 가. 계속 그냥 일 번만 때려. 인터넷 가라 해봐.
어.
어. 빗방가?
육 번, 육 번 직변.
어, 어.
이겼네.
아씨, 성광 존나 냈네.
차단.
어!
아.
와,
어, 근데?
아, 졌어.
이게!
딜빵이 졌어.
아,
까비.
아, 너무
근데
아쉽다.
깜짝이야.
딜빵.